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어의 신 김충남영어TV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는 그 내용들이 단어입니다. 단어. 수준 이상의, 수능 이상의 고급 단어, 최고급 단어에 해당되는 단어들인데요. 자, 우리가 영어 단어를 외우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주제별로 묶어서 뭐 외우는 방법, 뭐 그 전에 뭐 문맥을 통한 뭐 어떤 추론, 뭐 이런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 우리가 동의어와 반의어를 이렇게 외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누구도 왜 동의어와 반의어를 외워야 되는지, 그냥 동의어니까 반의어니까 그냥 외워라, 뭐 이렇게 다들 이야기를 하는데, 자, 우리가 영어 단어 동의어와 반의어를 외워야 되는, 이렇게 묶어서 외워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여러분, 영어 독해를 우리가 하다 보면 영어의 그 단락은 같은 말의 반복 아니면 반대말입니다. 결국 우리가 영어 독해는 이분법인데요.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동의어와 반의어를 외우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영어 단어 동의어와 반의어를 외워야 되는 이유가 뭐냐? 영어 독해 때문입니다. 영어 독해의 어떤 그 단락의 글은요, 같은 말 아니면 반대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의어와 반의어를 외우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전부 다 뭐 유쾌, 불쾌 이렇게 서로 반대말로 이렇게 쌍이 되어 있죠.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첫 번째 우리가 요 단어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 조금 키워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좀 키워서. 자, 1번에 유쾌냐 불쾌냐 이래 되어 있죠. 자, 매혹시키다. 1번에 attract, 마음을 끌다. 2번에 captivate, 마음 따위를 붙잡다. 3번에 enthrall, 마음을 사로잡다. 4번에 fascinate, 매혹하다. 요 단어는 좀 쉽죠. 5번에 infatuate, 얼빠지게 만들다, 매혹하다. 6번에 lavish, 황홀하게 하다. 7번에 rivet, 고정시키다, 매혹시키다.
자, 그 다음에 반대말 불쾌하게 만들다. 8번에 disaffect, 누구에게 불만을 품게 하다. 9번에 disgust, 역겹게 만들다. 조금 쉬운 단어죠. 그 다음에 10번에 nauseate, 구역질 나게 만들다. 11번에 repel, 혐오감을 느끼게 하다, 격퇴하다. 12번에 repulse, 구역질 나게 하다, 물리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영어 단어를 암기할 때 이렇게 동의어와 반의어를 이렇게 함께 묶어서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영어 독해 때문인데, 영어 독해 글은 뭐다? 같은 말 반복 아니면 반대말이다. 순접 아니면 역접이다. 영어 독해의 그러한 단락은 글의 방향성적인 측면에서 같은 말, 순접 아니면 반대말, 역접이기 때문에 동의어와 반의어를 외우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좋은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